한국 슈프림 매장 싸가지 없다는 말이 많잖아.
아, 맞아요.
가보셨어요?
가봤어요, 한번.
어땠어?
갔는데
직원들 불친절했어? 실제로?
응대하는 자세가 뭔가 좀
삐딱했어? <laughs> 내가 이게 대해서 할 말이 있는 게, 저는 뉴욕 슈프림 본고장이잖아요. 도쿄 후쿠오카 다 가봤고 한국 매장도 가봤어. 오픈하는 날 갔었잖아.
네.
영상 보면 나오거든요. 슈프림의 문화라고들 하잖아요. 실제 슈프림 본고장인 뉴욕에 가봤을 때는 전혀 그런 걸 못 느꼈어. 진짜 착해요, 사람들. 매장 들어가면은 나도 쫄아서 들어갔지. 되게 친절한 거야. 막 뭐 줄까? 사이즈 바꿔도 돼 이러면은 흔쾌히 바꿔주고 그러는데, 일본은 싸가지 진짜 없고 <laughs> 일본은 안 들여보내줘요.
어,
그 맨날 룩북 나오는 그 삐쭉머리 형아 있거든.
아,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그 형아는 갑자기 막 일하다가 나가서 보드 타고 담배 피고 있어. 그러다가 들어오더니 막 계산해 주는데 막 툭툭 막 던져. 하는데, 야, 내가 갔던 뉴욕은 이렇지 않았네.
아니, 본고장도 안 그러는데 그러냐.
그래서 한국 슈프림은 늘 말이 많더라. 싸가지 없다라는 말이 있는데, 그게 나는 되게 웃겼던 게 외국 슈프림 매장은 말이 안 통하잖아. 나랑 어차피 말 안 통하니까 그냥 무시하는 게 있는데, 괜히 나랑 말이 통하는 사람이 그렇게 하니까 기분이 나쁜 건 좀 있긴 하더라고.
무시하는 게 느껴지니까 또.
그게 나는 슈프림의 문화라고는 하지만 교육을 받을 때 그렇게 받은 건지, 슈프림에 일한다는 생각이 아, 슈프림이니까 싸가지 없게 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 건지는 모르겠으나, 내가 직접 겪었던 뉴욕 슈프림은 굉장히 친절했다.
취한 것 같아. 너무 다르다.
충분히 기분 나빠할 만하다 생각해.